고혈압 관리 이렇게 해보세요. 정확한 혈압 측정 방법, 고혈압과 저혈압, 고혈압 낮추는 방법. 안녕하세요. 노년건강상식TV입니다. 고혈압 관리 이렇게 해보세요. 정확한 혈압 측정 방법, 고혈압과 저혈압, 고혈압 낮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혈압은 심장의 펌프 작용으로 혈액이 전신으로 나아갈 때의 혈관 내 압력을 말합니다. 심장이 수축하여 동맥혈관으로 혈액을 보낼 때, 즉 압력이 가장 높을 때, 이때의 혈압을 수축기 혈압이라고 하며, 심장이 늘어나서 혈액을 받아들일 때, 즉 압력이 가장 낮을 때, 이때의 혈압을 이완기 혈압이라고 합니다. 정확한 혈압 측정 방법. 편안하게 등받이 의자에 엉덩이를 충분히 집어넣고 앉은 상태에서 혈압을 측정해야 합니다. 측정하기 전 10분 이상 안정이 필요합니다. 혈압 측정 중 대화와 소음 차단해야 합니다. 소변을 참고 혈압 측정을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측정 전 1시간 내 운동, 담배, 커피, 술 금지. 혈압은 측정 시간, 장소, 자세, 긴장, 활동에 의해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정확한 혈압 측정을 위해서는 혈압을 2분 간격으로 2번 이상 측정하고 2, 3일 간격으로 다시 측정하여 비교해야 합니다. 양팔 혈압 측정 시 양팔의 혈압 차이가 최고 혈압 20mm 머큐리 혹은 최저 혈압 10mm 머큐리 이상 차이가 날 경우에는 담당 의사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혈압을 측정할 때 팔을 책상 위에 올려놓고 팔의 높이와 심장의 높이가 같게 하여 혈압을 측정합니다.
커프의 하단이 팔꿈치 접히는 선의 위쪽으로 약 2cm 위로 오도록 위치시키며 커프 안으로 손가락 한 개 정도 들어갈 여유가 있으면 됩니다. 어른의 혈압 측정 결과 정상은 120mm mercury, 이완기 혈압 80mm mercury 미만, 고혈압 전 단계 120에서 139, 이완기 80에서 89mm mercury, 고혈압 1기 140에서 159mm mercury, 이완기 혈압 90에서 99mm mercury, 2기 160mm mercury 이상, 이완기 혈압 100mm mercury 이상. 혈압을 측정하였을 때 적어도 2회 이상 측정하여 지속적으로 혈압이 140, 90mm mercury 이상일 경우 고혈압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혈관 노화, 기름진 음식과 소금 섭취 증가, 비만, 스트레스, 염증이 원인이 됩니다. 고혈압은 동맥경화를 가속화시켜 뇌와 심장에 부담을 주며 뇌졸중과 심근경색의 원인이 됩니다. 고혈압은 특별한 증상이 없이 사망에 이르게 하기 때문에 침묵의 살인자라고 말합니다. 혈압은 나이가 들수록 높아지기 때문에 노년의 혈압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고혈압은 140mm 머큐리에서 90mm 머큐리 미만으로 떨어뜨리고 혹시 기운이 빠지거나 어지럼증 등이 나타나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여 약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혈압 진단을 받은 환자 중 오진율이 10% 이상이라고 하는데 그 이유는 혈압은 수시로 변할 수 있고 계절에 따라 긴장, 활동, 섭취한 음식, 술, 담배, 커피 등도 혈압에 영향을 줍니다.
일반적으로 병원에서 혈압을 측정하게 되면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 혈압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높게 측정되었다고 해서 고혈압으로 진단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안정된 상태에서 측정한 혈압이 3번 이상 며칠간 높게 나올 때야 고혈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혈압 측정하는 방법. 아침에 일어난 후 소변을 보고 재고 처음 것을 빼고 두 번, 세 번째 혈압을 평균을 내면 됩니다. 혈압을 잴 때에는 두 번 연속으로 잰 뒤 평균을 내고 처음 혈압과 두 번째 잰 혈압이 10mm 머큐리 이상 차이가 나면 다시 한번 혈압을 잽니다. 고혈압을 관리하지 않으면 뇌졸중, 협심증, 심근경색, 심부전, 동맥경화, 심부전 등 여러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약물 치료와 더불어 생활습관을 개선하는 등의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커피, 술, 담배, 스트레스 및 과로를 줄이고 저지방, 저칼로리 및 저염분식을 섭취하며 규칙적인 운동과 함께 체중 조절을 해야 합니다. 저혈압, 수축기 혈압이 90mm 머큐리 이하, 이완기 혈압이 60mm 머큐리 미만일 경우 일반적으로 저혈압으로 정의합니다. 저혈압은 다른 질환에 의해 발생하는 속발성 저혈압과 질환에 근거하지 않는 본태성 저혈압, 갑작스런 체위 변화와 관련한 기립성 저혈압이 있으며 약물, 식사 등으로도 저혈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혈류가 말초혈관까지 혈액순환의 문제가 발생, 심장병, 뇌졸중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완치되는 질병이 아니라 조절하는 질환입니다. 따라서 꾸준한 관리, 즉 약물 치료와 함께 생활습관 개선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 낮추는 방법. 음식과 운동. 고혈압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음식과 운동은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요소입니다. 고혈압을 낮추는 방법. 첫째, 식단관리. 저염식, 소금 섭취를 줄여 혈압 상승을 막아줍니다. 김치, 젓갈, 라면 등 염분이 많은 음식을 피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세요. 균형 잡힌 식단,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 현미, 채소 등을 섭취하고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이 높은 음식은 줄이세요. 규칙적인 식사. 불규칙한 식사는 혈압 변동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식사가 중요합니다. 가공식품, 인스턴트 식품 등은 피해야 합니다. 운동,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줄넘기, 체조, 조깅, 수영 등은 혈압을 낮추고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운동, 주 3회 30분 이상 꾸준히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에게 맞는 운동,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는 운동 강도와 종류를 선택하며 무리는 금물입니다. 주의점, 숨이 너무 차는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혈압을 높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체중관리, 적정 체중 유지. 비만은 고혈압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생활습관 개선, 금연, 절주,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등 충분한 수면, 정기적인 혈압 측정 및 꾸준히 약 복용. 고혈압 낮추는 방법뿐만 아니라 혈액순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당 등을 함께 관리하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콜레스테롤, 중성지방이 혈액 속 지방 형태로 존재하면 혈관이 점점 좁아져 혈압을 상승시켜줍니다. 또 이 상태에서 혈관 상태가 점점 나빠져 혈당도 지방질도 쌓이기 쉬워 혈압도 계속해 올라가는데요.
따라서 기본적으로는 혈압과 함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당, 혈액순환 등을 같이 관리해야 합니다. 고혈압은 생활습관 전반의 변화를 요하는 만성질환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오늘 소개한 고혈압 낮추는 방법을 참고하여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꾸준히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고혈압 관리 이렇게 해보세요. 정확한 혈압 측정 방법, 고혈압과 저혈압, 고혈압 낮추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건강은 노년의 행복한 삶의 시작입니다. 건강은 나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입니다. 오늘도 마음과 몸이 편안한 하루 되시고요. 우리 모두가 건강한 몸과 즐겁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끝으로 이 내용에 공감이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상 노년건강상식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